네, 여러분, 라이겔루스의 정교화 교수 이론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얘기하면 이 정교화 교수 이론에서 정교화라고 하는 것은 가장 기초적이고 일반적인 아이디어를 제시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 내용을 뭔가 심화시켜 나가고 세분화시켜 나가는 거라고 했잖아요. 맞죠? 이 과정이 정교화 과정이다. 이거 이해를 하셨을 겁니다. 맞죠? 그러면 이 정교화 이론, 정교화시켜 나갈 때 교수 이론, 이것과 관련해서 라이겔루스는 두 가지 측면을 제시합니다. 즉 수업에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원리, 그것을 교수학습의 원리 및 전략으로 제시하고, 두 번째, 수업은 이러이러한 절차로 진행됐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줌렌즈 방식으로 수업 절차를 시행할 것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라이겔루스 다시 시험에 나온다면 이 두 가지로 측면으로 나누어서 아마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다시 얘기하자면 정교화 교수 이론을 실행할 때 교수학습의 어떤 원리 및 전략, 이러한 원리 및 전략을 적절하게 사용해서 해라고 해서 7가지를 제시했고, 그것과 달리 이 수업 절차는 뭔가 수업을 할 때 이 원리 및 전략에 따라 수업을 할 때는 이러한 줌렌즈 방식이라는 방식으로 수업이 절차가 이루어지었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제시한 게 라이겔루스의 어떤 두 가지 측면으로 나눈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 측면이 나누어져 있다는 거 일단 머릿속에 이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교수학습의 원리 및 전략을 제시할 때 여기서도 다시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어떻게 나누어지냐면 여기 제가 적어놨는데 정교화의 유형과 그 다음에 정교화의 방법으로 라이겔루스는 다시 나누었습니다. 이 유형은 뭐냐면 쉽습니다. 우리가 배워야 될 어떤 기능이나 어떤 학습 요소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요소들이 어떠한 유형에 해당되는지 일단 먼저 선택을 해라 이겁니다. 이것을 또 세 가지로 나눕니다. 뒤에 가서 구체적으로 설명드릴 텐데, 예를 들면 오늘 우리 학습자들이 혹은 이번 주에 이번 달에 배워야 될 학습 내용이 어떤 절차적인 요소냐, 절차적 속성을 강하게 가진 요소냐 첫 번째, 혹은 뭔가 이론적 속성, 사회 현상의 어떤 이론적 속성을 강하게 가진 요소냐, 혹은 개념적 속성을 강하게 가진 요소냐, 어떠한 이 세 가지 요소 중에서 무엇에 해당되는지 일단 선택을 하라고 제시합니다. 라이겔루스는. 알겠죠? 그래서 정교화 유형을 선택하고 그 다음에 그 유형이 선택이 되면 정교화 방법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정교화된 계열, 선수학습 능력의 계열화, 요약, 종합, 인지전략 활성화, 학습 통제, 비유, 이런 것들을 적절하게 활용해서 내가 그 선택과 정교화 유형 있지 않습니까? 그 학습 내용을 이러한 전략들을 사용해서 학습자들에게 전달을 하면 효과성과 효율성이 높아질 거라고 제시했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라이겔루스의 교수학습의 원리 및 전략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뭔가 암기하실 때는 일단 기본적으로 정교화의 유형, 유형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 그 뒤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세 가지가 있구나. 그리고 그 유형이 선택이 되면 활용할 수 있는 정교화 방법이 여기 나와 있는 7가지, 2, 3, 4, 7가지 정교화 방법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뭔가 일반적인 개요를 제시하고 그 다음에 뭔가 심화학습, 구체화시켜 나가는 구체화 이 나가는 과정을 정교화라고 했죠. 정교화라고 할 때 이때 정교화 이 과정에서 활용될 수 있는 전략들이 이렇게 7가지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 다음 수업 절차 한번 볼까요? 도대체 줌렌즈 방식이 뭐냐? 줌렌즈는 뭐냐면 우리 카메라, 여러분 카메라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카메라 촬영을 할 때 일단 좋은 카메라가 있으면 뭔가 일단 처음부터 확대하지 않고 뭔가 줌 이제 뭐라 해야 되죠? 좀 넓은 화면을 볼 수 있는 그 카메라 렌즈를 이제 보면서 무엇을 촬영할지 이제 파악을 하겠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한번 쭉 훑어봅니다. 예를 들면 내가 이제 그 찍을 요소에 대해서 한번 쭉 훑어보고 딱, 아, 저 부분을 찍어야겠다 생각하면 줌 땡겨서 확대할 거 아니에요. 쭉 확대를 쭉 하죠. 그 다음 찍고 나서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이게 전체적인 이 그림 안에서 잘 찍혔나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사진 기법과 마찬가지로 수업 방식도 그렇게 진행되어야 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즉 정교화 교수 이론에 따른 수업 절차, 수업은 도대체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져야 되냐. 첫 번째, 전체 개요로부터 시작해서 전체 개요로 시작해서 그 다음에 세부 내용을 본 다음에 다시 전체 개요로 돌아와라. 이 과정에서 요약과 종합을 반복하면서 수업을 진행해라. 즉 전체 개요에서 세부 내용으로 가는 게 정교화잖아요. 맞죠? 정교하고 그 다음 세부 내용에서 전체 내용으로 다시 오는 거, 이것도 정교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뭔가 전체에서 세부 내용 학습하고 세부 내용에서 세부 내용 학습한 다음에 그것이 끝나는 게 아니라 다시 한 번 더 전체 내용을 전체 개요를 제시함으로써 이 세부 내용과 다른 세부 내용들의 관계를 파악할 수 있겠죠. 이걸 어떻게 하냐면 라이겔루스는 이거를 반복해라고 했습니다. 반복. 일정 수준의 어떤 복잡성이 이루어질 때까지 전체 개요에서 세부 내용으로 갔다가 세부 내용으로 에서 다시 전체 개요로 가고 다시 전체 개요에서 세부 내용으로 가고 세부 내용에서 전체 개요로 가고 이 과정이 반복되면서 학습이 이루어질 때 그게 바로 정교화 교수 이론이 가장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목적에 맞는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렇게 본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전체 개요에서 세부 내용으로 갔다가 다시 전체 개요로 가라. 근데 이거 한 번에 끝내는 게 아니라 여러 번 반복해서 충분한 복잡성 다 이루어질 때까지 반복을 시도해라. 이게 라이겔루스가 추구한 정교화 교수 이론의 어떤 수업 절차 방식입니다. 이해되죠? 그래서 수업할 때 전체적인 틀 오늘 배울 거 이거 배울 거야. 여기서 이거 배울 거야. 여기서 이거 심화시켜 주겠죠. 이 동그라미를 심화시켜 주고 이 심화가 다 되면 다시 전체 개요를 제시하고 다시 이 부분 말고 이제 이 부분 배웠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학습하겠죠. 이 부분 학습하고 그럼 다시 전체 내용 학습에 대해서 개요를 보고 그 다음에 또 이 전체 내용 개요를 볼 때 동그라미 세모 관계를 뭔가 설명하겠죠. 이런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게 줌 렌즈 방식이라고 합니다. 알겠죠? 이해되십니까, 여러분? 자, 그래서 줌 렌즈 방식은 이것만 외워주시면 돼요. 그래서 아마 시험에 나와서 라이겔루스가 제시한 줌 렌즈 방식에 따른 수업 절차의 어떤 방안 혹은 그 구체적인 절차를 서술하시오 하면 이 세 가지 전체 개요, 그 다음에 그 세부 학습, 다시 전체 개요, 그 다음에 반복, 이 네 가지 키워드가 들어가 주시면 그 100점을 맞을 수 있을 겁니다. 좀 더 자세히 보면 줌 렌즈 방식으로서 이해는 뭐냐? 처음에는 렌즈의 시야를 넓혀서 본다. 그 다음으로는 줌 렌즈를 확대하여 영상의 어느 한 부분에 초점을 맞추어 한 단계씩 확대해 나감으로써 주요한 하위 부분들 각각에 대해 상세히 보게 된다. 하위 부분들과 그들의 상호 관련성을 학습한 다음 다시 거꾸로 줌 렌즈의 시야를 넓혀서 영상 전체의 다른 부분들을 살펴보게 되면 전체 영상 속에서 영상의 특정한 부분의 맥락을 파악할 수 있게 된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어떤 계속해서 반복해서 설명드리지만 전체에서 부분에서 전체로 가게 되면 이 부분이 전체의 어떠한 요소를 형성하고 있냐, 이 부분이라고 하는 것이 이 전체 학습에서 어떠한 부분을 담당하고 있냐, 그 맥락을 파악할 수 있게 된다. 그래서 줌 렌즈 방식이다. 이렇듯 정교화 수업에서도 기본적인 아이디어에 대한 개관으로 시작을 하고, 그리고 한 부분에 대해서 복잡성으로 수업을 진행하면서 한 부분에 대한 복잡성으로 수업을 진행하면서 바람직한 복잡성의 수준이 이루어질 때까지 요약과 종합을 반복한다. 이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교화시켜 나갈 때 그 정교화되는 과정이 한 번으로는 충분히 그 내용이 다 파악이 안 되기 때문에 여러 번 요약과 종합을 반복해 나가면서 종합은 그거잖아요. 요약은 세분화 학습, 종합은 다시 그 구체적인 걸로 돌아오는 거잖아요. 맞죠? 종합이라고 하는 건 다시 종합적으로 보는 거니까. 그래서 이 요약과 종합을 구체적으로 반복하면서 정교화 교수 이론을 궁극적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어떻게 이 절차를 따르도록 한다. 이게 줌 렌즈 방식의 수업 절차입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여러분? 네, 오늘은 그러면 구체적인 라이겔루스가 제시한 정교화의 방법, 여기 뒤에 보실까요? 뒤에는 방법이라고 표시가 되죠. 앞에는 정교의 유형이잖아요. 정교화의 방법을 통해서 학습법을 어떤 제공하기 이전에 배워야 될 어떤 그 아이디어가 이 배워야 될 아이디어가 어떠한 유형에 속하는지 먼저 선택이 되어야 됩니다. 알겠죠? 선택. 지금 우리가 선택 과정을 배울 겁니다. 오늘 이까지만 하고 이제 동영상 끊고 다음 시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즉, 우리가 배워야 할 학습 아이디어, 학습자들이 배워야 될 이 아이디어가 어떤 유형에 속하는지 선택하는 게 우선시 되어야 된다. 여기 보실까요, 여러분? 선택, 계열화, 종합, 요약돼 있잖아요. 선택. 우리는 선택을 할 거다. 그러면 세 가지로 나눠 볼 수 있다. 개념적 정교화, 절차적 정교화, 이론적 정교화. 솔직히 이렇게까지 세부적으로 시험에 나오진 않을 것 같습니다. 정교화 유형에 대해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물론 정교화의 방법이 시험에 나올 확률이 가장 높은데 혹시나 정교화의 유형을 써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한 줄이라도 적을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 내용을 좀 뽑아왔습니다. 개념적 정교화부터 보겠습니다. 학습 내용이 개념적 속성을 가지고 있을 때 사용되는 게 바로 개념적 정교화입니다. 뭐 어렵지 않죠? 근데 그러면 여러분들 이 개념이란 게 무엇이냐? 이 정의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개념이라고 하는 거는 뭐 좀 어려울 수도 있지만 예를 들면 어떠한 현상에서 개념이라고 하는 거는 생각해 보면 어떤 특정 사물의 어떤 비본질적인 것은 버리고 어떤 사물의 특성을 파악할 때 우리가 사물에 대해서 특성을 파악하고 정의를 할 때 있지 않습니까? 비본질적인 속성은 버리고 본질적 속성을 추출했을 때 그것을 개념이라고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시냇물에 발을 담궜을 때, 혹은 눈이나 얼음을 만졌을 때, 혹은 겨울에 쇠붙이에 손을 대었을 때 촉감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공통된 감각적 느낌을 총괄해서 우리는 차다 혹은 차가움이라는 개념이 구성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어떤 아이디어나 어떤 사물, 어떤 그런 것들에 대한 비본질적 속성은 좀 제외시키고 그 공통된 본질적 속성을 추출해서 무언가를 구성했을 때 그걸 개념이라고 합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학습 내용이 이 개념, 뭔가 어떤 사물에 대해서 본질적인 속성을 배울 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어떤 사물에 대한 죄송합니다. 우리 이번에 배워야 될 아이디어가 사물에 대한 본질적 속성을 배우는 그러한 내용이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 뭐 상위 개념, 동위 개념, 하위 개념으로 분류하고 이 개념이라고 하는 것을 상위, 동위, 하위로 분류하고 개념 조직도를 고안한 다음에 가장 일반적이고 포괄적인 것으로부터 점진적으로 포괄성 낮은 순서로 계열화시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배워야 될 학습 내용이 개념적 속성이 강할 때는 그 개념을 상위, 동의, 하위 개념으로 분류해서 개념 조직도를 만들고 만든 다음에 일반적이고 포괄적인 개념을 먼저 제시하고 점진적으로 상세하고 포괄성이 적은 개념으로 학습을 해나가는 것이 적절할 것이다. 이렇게 하는 것이 바로 개념적 정교화에 해당되는 것이다. 이렇게 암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개념이라고 하는 것은 사물의 어떤 비본질적 특성을 배제시키고 본질적 속성만을 추출해서 구성시킨 하나의 어떠한 구성물, 그거를 결과물을 개념이라고 한다. 이 정도만 만약에 적어주시면 아마 거의 만점 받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학습 유형이 개념적 정교화일 때는 전체적인 큰 틀에서 이러한 방식으로 정교화를 시켜나가는 것이 적절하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 그다음 절차적 정교화는 어떤 우리가 학습해야 될 아이디어가 절차나 기술의 속성을 강하게 가지고 있을 때, 그때 할 때 걸쳐야 하는 일련의 계열화를 절차적 정교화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배워야 될 학습 내용의 어떤 아이디어의 속성이 어떤 절차나 기술일 때, 이때는 어떻게 하냐? 가장 단순하고 최단의 코스를 먼저 제시하고 그 다음에 구체적인 절차를 제시한다. 즉 이러한 절차나 기술을 습득시킬 수 있는 가장 단순하고 최단의 코스를 먼저 일단 제시해주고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구체적인 절차를 제시하는 것이, 그래서 가장 단순하고 최단의 코스를 먼저 제시하고 그 다음에 좀 더 구체적인 절차를 제시하는 방향으로 어떤 학습법을 구성해라. 이때 어떤 우리가 배워야 될 아이디어가 절차적 속성을 강하게 가질 때 이렇게 제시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론적 정교화라고 하는 것은 볼까요? 사물에 대한 지식을 논리적인 연관에 의하여 하나의 체계로 이루어 놓은 이론적인 내용일 경우 적용되는 정교화다. 즉 우리가 배워야 될 어떤 이번에 아이디어 학습 내용이 이론적 속성이 강하다. 그럼 이렇게 이론이라고 한 건 뭐냐? 이론이라 하는 거는 사물에 대한 지식을 논리적인 연관에 의하여 하나의 체계로 이루어 놓은 것, 이것을 이론이라고 한답니다. 예를 들면 뭐 사회 현상에서 뭐 예를 들면 우리가 배울 때 뭐 저기 교육학으로 치면 뭐가 있을까요? 불평등 재생산 이론 기억나시죠? 우리 학교라고 하는 게 불평등을 재생산해내는 어떤 기구로 사용될 수도 있다고 하는데, 그럼 그것을 어떠한 관점에서 설명해낼 거냐? 경제적 재생산 이론이냐, 문화적 재생산 이론이냐, 이렇게 사회 현상을 혹은 이 사물이 사회 현상도 포함되겠죠. 그런 사물 현상을 어떤 지식은 논리적 연관성에서 체계로 이루어놓은 것, 그런 것들을 배울 때 사회 현상에서 배운 어떤 이론들 혹은 윤리에서 배운 어떤 이론들 혹은 과학에서 배우는 이론들 있잖아요. 이론, 무슨 이론, 무슨 이론, 무슨 이론, 과학자들이 찾아놓은 이론. 개념은 뭐 예를 들면 어떤 사물에 대한 어떤 속성, 본질적인 속성을 배우는 거, 사물에 대한 본질적 속성을 배우는 거. 이론은 어떤 사회적 현상 혹은 과학적 현상들을 하나의 체계로 이루어놓은 것, 그런 것들을 배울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가르쳐야 할 원리들의 가장 기초적이고 명백한 원리를 제시하고 세부적이고 복합적이며 포괄성이 적은 원리로 계열한다. 어차피 이 개념이든 절차든 이론이든 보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일반적이고 뭔가 기초적인 걸 제시하고 세분화 제시하는 건 다 공통되죠. 뒤에 부분 보시면 맞죠? 다 공통되잖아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이 학습 내용이 어떤 속성을 가지고 있냐, 이 차이를 여러분들이 인지해 주셔야 됩니다. 알겠죠? 개념, 그 다음 절차, 이론. 이 세 가지에서 뭔가 차별성 되는 느낌을 받으셔야지 정교화 유형 세 가지에 대해서 써라고 할 때 여러분들이 서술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알겠죠? 혹은 객관식으로 나오면 찾아내셔도 뭔가 이 세 가지 내용 어떤 차이점을 인지하셔야 됩니다. 이론은 어떤 현상을 일반화시켜 놓은 거, 이해되죠? 체계로 만들어 놓은 거. 절차는 어떤 기술, 어떤 절차적 속성이 강한 학습 내용. 개념은 본질적인 어떤 사물의 어떤 본질적 속성을 추출해서 종합한 거, 그것을 하나로 구성시킨 것을 개념. 이런 것들을 배울 때 우리는 아 죄송합니다. 우리들이 배워야 할 학습 내용이 이 세 개 중에서 어디에 해당되냐, 이거를 먼저 선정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다음 시간에 정교화, 오늘은 정교화 유형까지 했고 다음 시간은 정교화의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